아이스버그 리서치에서 퀀텀 컴퓨팅의 파운드리 사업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말하다 양자 컴퓨팅 기업 큐유비티의 숏을 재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이스버그의 주장으로는 최근 회사가 직접 공모해서 사천만 달러를 모금하는 데 도움이 된 두 개의 보도자료를 바탕으로 이야기하는데요. 설득력 있는 증거를 바탕으로 이러한 홍보자료가 모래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주겠다는 보고서입니다. 퀀텀 컴퓨팅은 이십사 년 십일월 박막 리튬 니오베이트 TFLN 칩에 대한 두 건의 구매 주문을 발표하였죠. 하나는 이름이 밝혀지지 않은 아시아 연구 및 기술 연구소와의 거래이고, 두 번째가 미국에 있는 대학과의 거래인데요. 원래 이 회사는 미국에 있는 대학의 이름인 오스틴 텍사스 대학의 이름을 공개했지만 어제 이 대학에서 언급을 삭제, 즉 보도자료를 삭제했다는 내용입니다. 이에 대학은 아마도 공개된 내용에 불만이 있었고 홍보 스턴트에 비자발적으로 가담한 것 같다는, 우리는 대학 교수와 이야기를 나누었고 두 가지 사실을 확인하였다. 첫째, 소량의 주문만 접수되었다. 둘째, 주문을 담당한 사람은 QUBT 퀀텀 컴퓨팅 발표를 보고 놀랐는데 출시 전에 검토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퀀텀 컴퓨팅의 매수 의견을 내놓는 bullish를 주장하는 이들은 소량의 티에프엘엔이 여전히 의미 있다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량을 제조하려면 주조소가 필요합니다. 큐비티는 애리조나 주립대학 연구공원 내 임대 공간인 해당 주조 공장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 시설은 회사가 발표한 TFLN 칩 구매 주문을 이행하기 위한 것이며 생산은 이십오 년 첫 번째 분기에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어 이 시설이 거의 준비되었음을 나타냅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주조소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퀀텀 컴퓨팅에 따르면 이 시설은 TFLN 웨이퍼를 사용하여 전국 최초의 전문 광집적회로 제조 파운드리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전화로 연락했을 때 건물 관리자는 이 주소에는 주조소가 없다고 매우 확신에 차서 말했다는 게 아이스버그의 주장입니다. 그런 다음 조사관이 파견되어 이 신비한 주조소를 찾아 주변을 둘러보았답니다. 조사관은 다음과 같은 관찰과 결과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해당 사진은 조사관에 의해 촬영된 사진이라고 합니다. 주소대로 이공오공이 적혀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밖을 돌아다니는 사람들에게 안에 기계나 대형 장비가 있는지 물었더니 그들은 없다고 답하였고 사무실과 회의실 뿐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근데 사실 이 밖을 돌아다니는 사람들은 안에 뭐가 있는지 관심이 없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아이스버그 공매도 보고서의 신빙성이 조금 의문이 드는 부분이고요. 저희도 지나다니면서 회사 내부를 막 들여다보거나 소리를 체크하는 행위를 하진 않다 보니 해당 부분은 저는 조금 신빙성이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적재 도크, 베이 또는 대형문이 없다. 대형 기계를 안으로 가져올 방법이 없다는 게 이번 공매도 주장이고요. Q, 퀀텀 컴퓨팅은 세입자였다. 하지만 조사관이 본 것은 회의실에 있는 몇몇 사람들 뿐이었다. 외부에서 보면 건물은 주조소에 적합하지 않아 보이는데, 왜냐하면 주조소는 높은 천장과 중장비를 위한 열린 공간, 오염에 매우 민감한 환경에서 연기를 처리하기 위한 적절한 환기가 필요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근데 해당 주소, 주조소는 그런 것들을 안 갖추고 있어서 적합하지 않아 보인다. 주조소가 아닌 것 같다는 게 아이스버그의 주장이고요. 동일 주소에 있는 다른 세입자로는 아이티 회사, 그리고 클라우드 기반 컨텐츠 서비스 기업이 있답니다. 모두 비산업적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이것도 글쎄요, 산업적인 성격을 띈 세입자가 동일 주소에 있으면 신뢰성이 있고, 그렇지 않으면 신뢰성이 없다는 주장은 조금, 인근의 동일한 단층 시설의 이전 평면도에는 여러 개의 방, 복도, 화장실과 같은 특정 공간이 표시되어 있지만 산업 장비를 위한 공간은 명확하게 표시되어 있지 않다는 겁니다. 이십삼 년 구월 퀀텀 컴퓨팅은 투자자들에게 새로운 제조시설의 위치는 에이에스유가 주최하는 삼백이십 에이커 규모의 광대한 연구공원 내 오 에이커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이공오공 건물 전체에는 일 에이커도 채 안되고 건물 내 백칠 호실은 더더욱 그렇다. 당시 생산은 이십사 년 상반기에 시작될 예정이었다. 추가로 퀀텀 컴퓨팅의 텐 큐는 고정자산 세부 내역이 주조소를 설립하는 데 예상되는 투자 수준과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준답니다. 어, 고정자산 세부 내역을 또 이야기하면서 일치하지 않는다라고 하였고요. 결과적으로는 도전적인 기술이요나 의심스러운 금융과 또 무의미한 파트너십이라는 것이 이번 아이스버그 공매도의 주장입니다.
실리콘과 같은 기존 소재에 비해 더 높은 대역폭과 속도, 더 낮은 전력 소비, 강력한 비선형 광학적 특성을 제공합니다. 이 기술을 제조하는 것은 도전적인 일입니다. 경쟁사 리튬은 티에프엘엔이 가공하기 가장 어려운 소재 중 하나이며 학술 및 알앤디 환경에서 프로토타입 제작에만 국한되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최소 두 개의 다른 회사가 TFLN 칩을 대량으로 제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하이퍼라이트와 리튬이 포함되고요. 두 회사 모두 퀀텀 컴퓨팅보다 신뢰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인다. 하이퍼라이트는 하버드 대학교에서 분사한 회사, 삼백오십억 달러의 에이유엠을 보유, 벤처 캐피탈 회사인 서밋 파트너스의 지원을 받고 있다. 또한 리튬은 어, 사백오십 유럽 밀리언인 것 같네요. 파운드인 것 같죠. 사백오십 밀리언 파운드. 또 레이크스타에게 투 billion 달러의 지원을 받고 있으며 이십사 년 오월 스위스 혁신 기관으로부터 보조금도 받았다. 퀀텀 컴퓨팅은 존 파이프가 운영하는 데스 스파이럴 금융 전문업체 스트리터빌 캐피털의 자금 조달을 받았는데 파이프는 미등록 증권 딜러로 운영되었다는 이유로 에스이씨로부터 고발받은 악덕 대출업자였다. 퀀텀 컴퓨팅은 최근 스파크 포토닉스와 알시온 포토닉스와의 파트너십을 발표하였는데요. 이는 양해각서 엠오유에 불과하며 잠재 고객에게 교육 및 테스트 목적으로 큐씨아이 파운더리 칩을 샘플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뭐 파트너십도 엉터리다. 자금 조달을 받은 금융 전문 업체 캐피털도 미등록 증권 딜러로 운영되어서 고발받은 악덕 대출업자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양자에서 에이아이, 그리고 이제는 칩으로 전환의 역사. 퀀텀 컴퓨팅은 최신 기술 유행을 쫓아 주가를 끌어올리는 실적을 쌓아왔습니다. 처음에는 양자 컴퓨팅 소프트웨어 개발 업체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십이 년에 초점은 큐포톤을 인수하여 하드웨어 통합으로 옮겨갔는데 이는 입증되지 않은 소프트웨어와 똑같이 추측적인 하드웨어를 결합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퀀텀 컴퓨팅은 이십삼 년 오월 에이아이 회사인 밀리언 웨이즈를 인수할 계획으로 에이아이 과대 광고 열차에 뛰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십사 년 구월 삼십일까지 거래가 완료되지 않아 이 발표가 공허한 보도자료에 불과하다는 의심이 제기되었답니다.
이십삼 년 후반 엔비디아 반도체 칩 열풍을 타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회사는 애리조나주 템피에 있는 에이에스유 연구공원에 양자 광자칩 파운드리를 설립하여 TFLN 칩을 생산할 계획이라고 선언하였죠. 결론적으로 이 주조 사업이 아무것도 되지 않을 것이라고 믿는답니다. 주조는 존재하지 않는 듯 하고요. 패턴은 명확하다. 그래서 pump and dump로 번창하지만 실질적인 것은 거의 제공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시간 동안 회사는 한 가지 과대 광고에서 다른 과대 광고로 옮겨갔지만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일이 거듭되었다. 그래서 아이스버그는 이번 주조 사업이 심히 의심스럽다. 새벽 세 시 십 분 기준으로 퀀텀 컴퓨팅의 주가는 육 점 일사 달러이고요. 저는 아까 육 점 일 달러 부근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하였는데 그 후 오 점 구 달러까지 떨어졌다가 지금은 육 점 일 달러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금일 장 시작하고 칠 점 칠 달러까지 올랐던 퀀텀 컴퓨팅은 이번 아이스버그의 공매도 보고서 때문에 음전을 한 상황이고요. 보고서 내용이 터무니없다. 퀀텀 컴퓨팅의 파운드리 사업은 잘 진행될 것이다. 회사의 펀더멘탈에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번 보고서로 인한 하락을 기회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보고서 내용이 신빙성이 있고 신뢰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매도를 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